안녕하세요. 꾸메집티비입니다. 아, 여기는 화천읍 풍산리라는 곳입니다. 제가 오늘 조금 좀 멀리 나왔는데요. 아, 여기에 지목은 답이고 두 필지 약 한 삼백구십사 평 정도 되는 계곡을 끼고 있는 물건지가 있어서 어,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화천까지 왔습니다. 아, 물건지 주변부를 천천히 살펴보면서 어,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장까지 들어오는 도로는 이렇게 그 세면 포장이 돼 있고요. 주변은 역시 그 화천답게 이렇게 삥 둘러서 어, 산으로 빙 둘러쳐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어, 본 물건지는 그 요 길을 따라서 어, 내려가게 되는데, 저 앞에 지금 토목공사를 완료를 해 놓은 곳, 저곳이 그 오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 물건지입니다. 아, 여기는 뒤에 그 지적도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, 앞에 이렇게 계곡물이 흘러가고 또 구거가 또 상당 부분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거에 접해져 있는데 그 저 뒤쪽 저기 보이는 산은 어, 임야는 국유림입니다. 어, 그래서 여기 그 앞에 계곡을 어, 끼고 있고 또 뒤로는 국유림이 앉아 있는 시원한, 이따가 그 발을 좀 담그고 싶은 어, 그런 계곡인데요. 이렇게 그 토목공사를 완료를 해놨습니다. 음, 그리고 방향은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정도 되는데, 어, 이쪽이 남쪽 방향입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뭐 해는 잘 들어올 것 같고요. 어, 앞쪽에 그 계곡이 그 물이 시원하게 흘러가는 계곡이 있는 장점, 그리고 저 뒤로는 굉장히 높은 산입니다만 국유림이 이렇게 버티고 있고, 어, 마치 여기는 뭐 그 나만의 왕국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은 온폭 파져 있는 곳에 본 물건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펜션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전원주택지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자리입니다. 제가 여기 동네 초입에 올라오면서 보니까 어, 새로 짓는 전원주택들이 몇 채가 있던데, 여기도 일단 혹시라도 어, 비가 많이 오거나 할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보강을 좀 하고 어, 요쪽에 터를 잘 잡는다면은 어, 굉장히 멋있는 전원주택지 내지는 펜션 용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기 멀리서 본 물건지를 찾아서 온 보람이 조금 있습니다. 자세한 가격 정보 등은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상세하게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끔 제 유튜브를 보시는 그 구독자분들께서 도대체 금액 얘기는 왜 안 하냐 그러는데, 저는 일관되게 그 매물 정보 맨 마지막에 매물 정보란에 자세한 스펙과 그 매매가 등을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거든요. 그런 점 참고를 해 주시고, 오늘 여기 화천 물건지는 어, 이렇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앞서 영상으로 보신 어, 계곡가에 있는 전원주택지 찾아가는 방법, 위치는 아, 여기 저 제가 출발할 때는 요 밑에 춘천 쪽으로 해서 올라왔습니다. 제가 서울에서 볼일을 보고 음, 여기 현장을 가느라고 춘천을 통해서 요 화천 군청이 있는 군청 소재지를 지나서 평화의 댐 가는 방향으로 올라가다가 살짝 빠져서 풍산리라는 곳으로 들어갔고요. 어, 나올 때는 이쪽 밑을 살짝 내려오다가 여기 팔 호를 따라서 오다가 양구를 지나서 음, 원통 지나서 한계령을 넘어서 이제 양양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그, 이, 저 평화의 댐 올라가는 길목에 본 물건지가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여기를 위성사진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긴 군사지역이라서 이, 그, 드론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이 계곡 옆에 제가 요 마을 입구를 따라서 풍산리 마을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요쯤에서 이제 개울을 건넜습니다. 건너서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어, 동네를 살펴보니까 집들이 이렇게 듬성듬성 어, 몇 채가 있는 아주 한가진 그 전원마을 같은 곳이었고요. 요 개울가 옆에 두 필지가 있, 앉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위에 있는 거는 답이고 밑에 있는 거는 전입니다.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구거가 이렇게 접해져 있고요. 여기 뒤에 요 산은 국유림이고 요 맞은편에는 인삼밭이, 음, 인삼을 재배하는 인삼밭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. 지적도를 보면 땅의 모양이 이렇게 살짝 좀 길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. 길게 이렇게 나 있는데 그 이 앞쪽은 앞, 앞, 앞은 요렇게 요 색깔로 한번 볼까요? 여기는 구거입니다. 이게 전체가 다. 그리고 위 아까 제가 영상으로 찍을 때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흘러내려와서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갔는데 구거점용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 여기는 그 화성, 화천군청에다가 구거점용 허가를 신청을 하면 길도 이렇게 내놨기 때문에 어, 점용 허가 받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거고요. 그렇게 해서 여기 개발 행위를 하시면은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그런 토지라고 보여집니다. 여기 위에서 살짝 이렇게 살펴보면, 아, 제가 아까 그 요, 요, 요 길로 요쪽으로 해서 길을 닦여져 있는 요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폴짝 넘어갔고요. 여기는 토목공사를 이렇게 돌들을 갖다가 쭉 쌓아놔 가지고 장마철이라도 혹시 물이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지나서 흘러갈 수 있게 어, 여기다가 그 돌들을 많이 이렇게 쌓아놨습니다. 그래서 뭐 요쪽에다가 집을 짓던, 그리고 요 밑으로는 텃밭, 그 다음에 주차 공간 이런 걸 충분히 낼 수 있는 어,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생산관리 지역이라서 어, 이게 아까 제가 앞서 걸어가면서 펜션 말씀을 드렸는데 펜션 같은 숙박업은 안 되고요. 여기 농어촌 민박 같은 경우에는 어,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. 그러면, 그렇지 않으면 어, 여기 면적이 삼백구십사 평 정도니까 어, 전원주택 아니면 주말농장 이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어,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 건폐율과 용적률은 생산관리지역이라서 어, 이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뒷면 좀 더 자세하게 매물 정보를 살펴보면 그 화천군 풍산리 두 필지인데 앞에 뒤쪽에 산 쪽에 붙어 있는 필지는 답이고 그 앞쪽에 개울가 구거 쪽에 붙어 있는 필지는 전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에 삼백구십사 평이고요. 생산관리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됩니다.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여긴 지적도상으로는 맹지입니다. 그런데 구거 점용 허가 후 개발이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, 상수도는 아마 여기까지 끌어올려면은 조금 좀 금전적인 비용이 필요할 것 같고, 여기는 지하수를 사용하시는 것이 조금 나을 듯 싶습니다. 전기는 위에 인삼밭으로 지나가는 전기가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특징을 보면 앞서 영상으로 잠깐 보셨지만 계곡물이 이렇게 철철 흐르는 계곡에 인접한 토지입니다. 그리고 뒤편으로 국유림이 접하고 있어서 어 뭐 이렇게 사유, 사유림이 아니니까 어 이렇게 뭐 좀 마음대로 뭐를 채취하거나 할 수는 없겠으나 그래도 어 사유림이 있는 것보다는 그 국유림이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토목공사가 완료가 돼 있는 곳입니다. 그런데 조금 더 손은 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돌들 이렇게 갖다 놓고 집을 짓고 터를 닦, 닦으려면 토목공사는 조금 더 손을 봐야 된다. 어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전원주택지나 농어촌 민박 또는 주말 농장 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 매매가는 일억입니다. 그래서, 어, 평당 한 이십오만 원꼴 어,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